어? 아, 이쪽으로 돌려야 되는구나. 이렇게. 응, 돌아갔지.
음.
이렇게. 어?
그래서 또 소프트한 쪽으로 돌리려면 반대로
응. 이렇게 돌리면 돌아가는 거야.
어. 네, 오늘은 포르자의 쇼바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쇼바, 쇼바하고 이 안장이 엄청 딱딱합니다. 엄청 딱딱해서 어, 쇼바를 어떻게 하면 좀 더 소프트하게 할 수 있는지 한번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고, 엑스맥스와 쇼바의 음, 차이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그리고 뭐 엑스맥스와 포르자 삼오공과 비교를 하지 뭐 않는 게 뭐 맞다 막 하시는데, 뭐 엑스맥스나 포르자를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그 외에 많은 스쿠터나 뭐 바이크하고 비교도 하잖아요. 저도 엑스맥스 사기 전에 티맥 어 좀 몇 년 된 거 중고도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새 거를 살 것이냐 중고를 살 것이냐, 뭐 그거는 이제 사고 싶은 마음이 이제 다 다르니까 뭐 새 차를 비교할 수도 있는 거고 뭐 중고를 비교할 수도 있는 거고 더 큰 뭐 바이크를 비교도 할 수 있는 거니까, 뭐 보시는 분들 포르자를 사고 싶다 아니면 엑스맥스를 사고 싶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포르자가 좀 더 좋긴 한데 돈이 많이 들어가. 모든 면에서 돈이 포르자가 훨씬 많이 들어가요. 근데 엑스맥스는 유지 관리가 일단은 차값부터 오토바이가 더 싸고 훨씬 싸고 유지 관리비가 훨씬 적게 들어가요. 음, 이 공구함에
음, 포르자 음, 삼오공은 이렇게 따로 블랙박스도 들고 공구함에 넣을 수 있는 이게 따로 있어요. 근데 이거 쇼바가 너무 딱딱해가지고 이렇게 돌리는 게 있어. 그죠? 이걸 이렇게 끼워서 이거를 이제 여기에 맞춰서 돌리면 되는 거야. 여기에 맞춰서 어, 이게 키가 있어. 그러면 지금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 이렇게 다섯 개 단계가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쪽으로 갈수록 딱딱해지는 거야.
음,
그리고 이게 원래 처음에 한 이 정도가 되어 있어.
음,
그러니까 하나, 둘, 셋 이렇게 되어 있는데 나는 이렇게 제일 물렁물렁하게 돌린 거지.
음, 음,
그래서 이거를 맞춰서 여기서 맞춰서 끼워서 여기서 이렇게 돌리면 이쪽으로 돌리면 어? 아, 이쪽으로 돌려야 되는구나. 이렇게. 응, 돌아갔지.
음.
이렇게.
어?
그래서 또 소프트한 쪽으로 돌리려면 반대로
어. 이렇게 돌리면 돌아가는 거야.
어,
어. 지금 두 단계로 올라왔어요.
어, 다시 이제 소프트한 쪽으로
반대로, 어, 어, 돌리면 이렇게 돌리면 다시 내려왔죠.
힘을 세게 줘서
어. 하면 이제 다 온 거예요.
어,
이렇게 하면, 잠깐만. 이렇게 해서 여기 봐봐. 이렇게 봐봐.
음, 쇼바가
돌리면 소리 들려?
음,
가까이 대봐. 이 정도 되면 굳이 쇼바를, 어, 그러니까 약간 우리 그 뭐냐, 지하, 지하로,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가면 미끄러지지 말라고 콩콩콩콩콩콩콩 하게 되어 있는 게 있잖아.
쇼바를 바꿀 필요가 없지. 어, 어, 어,
그게 지나가면 가면서 콩콩콩콩 지나가면서 에어가 축축축축 빠지는 게 느껴져.
어, 어.
소리가 들려. 그래서 아, 이거 굳이 할 필요가 없구나.
자, 그래서 이제 바이크를 한번 비교를, 쇼바를 한번 조절을 하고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엑스맥스는 제껴 놓고 포르자의 그 쇼바를 오늘은 확인을 하기로 했으니까, 엑스맥스는 솔직히 되게 소프트해서 좋아요. 자, 이제 포르자의 쇼바의 탄성이라든지 얼마나 소프트하고 얼마나 딱딱한가를 한번 비교를 해볼 거고요. 어, 지금 어느, 어느 정도 어떻게 하면은 소프트해지고 어떻게 하면 포르자가 하드하게 그 쇼바를 변경하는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그리고 쇼바의 테스트는 어, 미국 나사에서도 하고 있는 지금 이 장애물을 건너가면서의 충격을 한번 어느 정도인지 한번 흡수를 한번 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지금 바이크의 쇼바를 제일 소프트하게 한 상태에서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어요. 원래는 딱딱한데 지금 장애물을 통과할 때 저 충격에 흡수를 하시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아주 소프트하게 지금 설정을 하고 앞 쇼바 또한 원래 쇼, 소프트하고 그리고 이제 뒤에 쇼바를 좀 더 제일 소프트한 쪽으로 바꾸고 나서 사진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바꾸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제 어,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엑스맥스에서의 그 테스트 한번 볼게요. 엑스맥스는 원래 소프트해요. 원래 소프트하고 안장 자체도 되게 소프트해서 엄청 이게 약간 승차감이 좋거든요. 그래서 이제 엑스맥스의 그 앞 쇼바와 뒷 쇼바의 탄성 보시면 엑스맥스가 조금 더 소프트한 거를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포르자에서 이제 보면은 공구 박스가 있어요. 공구 박스를 이제 이 안쪽에 이제 이 안쪽에 보면은 여기에 공구 박스가 있는데, 공구 상자에서 이제 공구를 꺼내서 이 여기에 보면 이걸 돌려서, 이거를 돌려서 좀 더 하드하고 좀 더 소프트하게 돌리면서 여기에 보면은 단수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걸 조절하면은 좀 더 소프트해져요. 그래서 이거를 돌려서 하게 되면 더 하드하게 할 수 있고, 엑스맥스나 포르자 봤을 때 포르자는 시트 자체가 훨씬 딱딱하고 엑스맥스는 시트 자체가 훨씬 부드러워요. 약간 소프트해요. 쇼바도 더 소프트한데 안장 자체가 훨씬 소프트해서 어, 장시간 탔을 때는 엑스맥스가 더 허리나 몸에 무리가 안 오는 것 같고, 포르자는 조금 시트 자체가 좀 딱딱하고 쇼바도 좀 더 딱딱하기 때문에 어, 운행을 좀 장시간 했을 때 허리나 어, 목 뒤나 이런 부분들이 좀 아픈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런 이제 포르자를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그런 거를 좀 고민을 하시고 어, 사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릴게요. 어, 포르자도 지금 타고 있고 엑스맥스도 타고 있는데, 포르자가 유지 비용이 뭐 튜닝 파츠라든지 여러 가지로 좀 해야지 좀 타기가 좀 편해져요. 그래서 이제 그거는 뭐 개인의 욕심이고 개인의 뭐 취향인데, 엑스맥스도 괜찮은데 아, 포르자는 조금 너무 좋긴 하지만 유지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유지 비용이 많이 들어가고 뭐 튜닝 파츠 비용도 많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 근데 그래도 뭐 괜찮으면 뭐, 아, 나 요 정도 투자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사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엑스맥스가 유지 비용이 훨씬 좀 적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뭐 비슷하긴 한데 그래도 뭐 튜닝 파츠나 이런 게 좀 더 싸기 때문에 좀 더 적게 들어갑니다.